감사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항상 박수철 씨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런 와중에 객석에서 이렇게 우산을 펼치고 있는데, 우산을 펼치시면 기획분들이 안 보이시거든요. <laughs> 우비를, 쓰셨더러, 우비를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우산은 걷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진행 잘하네. <laughs> 네, 잠깐 방송 촬영안 하는 것 같아서, 이제 내 마음대로 하려고 쪼끄 하라고. <laughs> 제가 문경의 홍보대사로서 문경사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경은 정말 경단이 아름다운 곳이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문경사지가 그렇게 이쁜 곳이고 <laughs> 오늘 밤 방송을 시청하시면 2주 연속으로 문경에서 촬영했던 방송본이 방송 나옵니다 오늘 꼭 살림남을 동방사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laughs> 오늘 이렇게 비를 맞아서 몸이 허약해질 수 있으니까 약돌 한우, 약돌 대주를 드시면 기력 회복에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렇게 더 힘드시면 문경 오미자도 드시면 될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으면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다음 곡은 박서준의 노래를 한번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노래 제목이 이고요 경쾌한 리듬에 재미있는 노래 가사 말을 담고 있습니다 아직 좀더 정리를 해야 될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감소를 조금 더 나눠야 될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시장님께서는 비를 쫓닥 맞으시고 앉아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비가 내려가지고 여러 분들도 당황스럽겠지만 이렇게 시스템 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기계가 진짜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보호를 해야지 저분들 재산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딜레이가 되더라도 참아주시고 준비가 된것 같으니까 헛살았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만 해주세요.